I'm sorry. It's not a hook, right? Oh, poor baby. I'm sorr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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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ee.
Plástico.
That's plastic.
I'm so sorry, baby. No, ese es, no puedo mudar ahora. Oh, man. Oh, man.
플라스틱 용기의 작은 부품에 목이 졸린 오리는 다행히 극적으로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바다 생명들이 우리 인간들이 버린 거대한 쓰레기에 끔찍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면적의 여덟 배에 달하는 거대한 쓰레기 섬들이 태평양을 비롯해 대양 곳곳에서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오십 년이면 해양 쓰레기가 해양 동물의 숫자와 같아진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비극을 멈추기 위해 지혜로운 불편을 선택해야 합니다.
비닐봉투 대신 에코백 사용하기.
카페에서 테이크아웃 할 땐 개인 텀블러 사용하기.
배달음식 주문할 땐 일회용 숟가락과 포크 거절하기.
특히 텀블러는 오십 회 이상 사용해야 탄소 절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환경에 관심을 기울이고
불편을 실천하며
플라스틱 사용과
쓰레기를 줄일 때
소중한 바다와 생명들을 지키고
함께 공존할 수 있습니다.
불편을 실천하기.
함께 참여해주세요.